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홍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전유성의 데뷔 50주년 쑈쑈쑈 사실은 떨려요 라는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겠습니다. 5월 11일, 12일은 서울에서, 6월 22일은 전주에서, 6월 29일은 제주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겠습니다. 많은 프로그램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술이며 코미디, 개그, 뭐 개인기, 뭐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물론 전유성 씨는 말할 나위가 없지요. 땀을 뻘뻘 흘리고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을 즐겁게 모시고 싶습니다. 물론 저도 서울 12일 그리고 전주, 제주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전유성의 쑈쑈쑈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